전통무예 택견의 혼자 익히기에는 처음 익히기, 서서 익히기, 맨 나중 익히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아가며 익히기가 있습니다. 나아가며 익히기 과정은 서서 익히기에서 배운 낫기술로 되어 있는 발기술과 손기술의 조화를 연마하는 수련 과정으로서 상호 보완 관계와 기술의 복합성을 연마하는 수련 과정입니다. 또한 나아가며 익히기는 한정된 장소를 탈피하여 움직이면서 기술을 연마하기 때문에 중심이동 방법이나 힘의 방향 등 자유로운 몸속에서 실전의 기술을 연마하는 기본 수련 과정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나아가며 익히기에서의 기술들을 손기술과 발기술 사이에 어느 것과 함께 조화를 이루어야 훌륭한 기술이 조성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아가며 익히기의 기본은 걸음걸이입니다. 몸을 이동하면서 기술을 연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택견에서의 걸음걸이는 보통 걸음의 리듬을 가미한 경쾌한 걸음걸이를 생각하면 됩니다. 택견의 걸음걸이는 굼실대거나 우쭐우쭐하면서 갈지자 형태로 걷는 것이 특징입니다. 원품 자세를 취합니다. 한쪽 발을 약간 들어올림과 동시에 양무릎을 구부렸다가 몸 중심선을 기점으로 하여 들어올렸던 발을 45도 대각선 방향으로 양무릎을 펴면서 일보 앞으로 내딛는 동작입니다. 째걷기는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거나 자신의 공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걸음걸이입니다. 갈지자로 길게 째며 우쭐우쭐 걸어가는 동작이 특징입니다. 원품 자세에서 양무릎을 가볍게 구부려 왼발을 들고 몸의 중심선에서부터 들었던 왼발을 좌측 45도 방향으로 어깨너비 2배 이상의 지점에 내디디며 왼무릎을 펴면서 동시에 뒷발을 끌어들여 왼무릎 안쪽 부분을 스치며 갈지자 형태로 나아갑니다. 나아가며 익히기에서의 발질은 서서 익히기와 달리 손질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때 손의 역할은 발차기의 힘의 방향을 조절해주고 공격과 방어의 보조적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원품 자세를 취합니다. 오른발을 우측 45도 걸음걸이 방향으로 내디디고 동시에 오른손을 머리 높이 제치며 왼발 발등으로 상대의 턱 높이를 차는 발질입니다. 째차기는 원품 자세에서 오른발을 45도 방향으로 앞으로 내디딤과 동시에 왼손 긁기를 하여 손끝을 어깨와 겨드랑이 사이에 댑니다.
왼발을 들어 몸 안쪽에서 몸 바깥쪽 중심선을 향해 무릎을 펴면서 왼발등으로 상대의 허구리나 얼굴을 찹니다. 좌우 교대로 기술을 습득합니다. 후려차기는 오른발을 앞으로 내디딤과 동시에 오른손으로 활개짓 긁기를 하여 손끝을 가볍게 반대편 어깨에 갖다 댑니다. 왼발을 들어 발등으로 몸 바깥쪽에서 안쪽을 향해 허리를 틀고 상대의 허구리나 얼굴을 차는 동작입니다. 좌우 교대로 기술을 습득합니다. 곧은 발질은 오른발을 앞으로 내디딤과 동시에 왼손을 앞쪽 15도 정도 방향으로 활개짓 재치기를 하고 허리 중심부를 앞으로 밀며 왼발 끝으로 상대의 명치 높이를 곧게 차는 동작입니다. 내차기는 오른발을 앞으로 내디디며 오른손을 헤쳐 배꼽 높이에서 멈추며 왼발을 들어 발 장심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밟듯이 앞으로 내차며 나가는 동작입니다. 는질러차기는 오른발을 앞으로 걸음걸이 방향으로 내디디며 동시에 왼손 활개짓 긁기를 하여 손을 가볍게 쥐고 손등이 위로 가게 하여 엄지손가락을 젖가슴에 대고 팔굽이 몸에 닿지 않도록 수평을 유지합니다. 왼발을 들고 몸을 움츠려 힘을 모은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 앞으로 쭉 밀면서 구부렸던 무릎을 펴면서 발바닥으로 상대의 아랫배를 밀어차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발바닥으로 상대의 발목 부위를 밀어 때려 넘어뜨리는 거리 기술입니다. 왼손을 오른쪽 어깨 높이로 들어올려 가로밀며 왼 손목을 구부려 상대의 목을 잡고 왼쪽 45도 방향으로 잡아채며 동시에 왼 발바닥으로 상대의 다리를 밀어 때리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상대의 정강이를 발 뒤꿈치로 훑어내리며 발등을 찍는 기술로서 원품으로 서서 오른손을 배꼽 높이로 우측 45도 방향으로 헤치고 왼발을 무릎 높이로 들어올려 발끝을 세워 발 뒤꿈치로 몸의 중심선 앞부분을 찍어내리며 다시 발을 들어 걸음걸이 방향으로 내딛는 동작입니다. 낚시걸이는 원품에서 왼발을 앞으로 내었다가 상대의 오금 부위를 발 뒤꿈치로 낚아채며 동시에 손은 엄지와 검지를 벌려 상대의 목을 밀어 넘어뜨리는 기술로서 걸음걸이 방향으로 나가며 실시합니다. 안짱다리는 상대의 발목을 걸어 낚아채어 넘어뜨리는 기술로서 원품에서 자세를 낮추고 몸의 중심을 오른발에 싣고 왼발을 쭉 뻗어 발목을 구부려 상대의 발목을 겁니다. 구부렸던 오른 무릎을 펴 일어나며 동시에 왼 발목을 구부려 상대의 발목을 앞으로 끌어당기고 왼손아귀로 상대의 목을 밀면서 걸음걸이 방향으로 왼발을 내딛습니다. 실전에서 상대방과 접근해 있을 때 손을 들어 상대의 목이나 어깨를 밀어 중심을 기울이며 무릎을 구부려 상대의 허구리나 허벅지를 치는 기술입니다.
이때 치고 난 후 손과 무릎의 위치는 동일한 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이 동작은 서서 익히기에 저기치기에 손기술을 복합시킨 기술로서 손을 들어 손바닥으로 상대의 어깨를 밀치며 반대편 다리를 들어 상대의 오금을 뒤꿈치로 걸어 안쪽으로 걸어채는 기술입니다. 손질이란 택견에서 사용되는 모든 손기술을 의미합니다. 택견은 발 중심이라기보다는 손기술과 발기술을 함께 사용하는 음양조화의 복합무예로서 손질은 공방에 있어 아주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칼제비는 손의 엄지와 검지를 벌려 상대의 목을 공격하는 동작으로서 왼발을 일보 앞으로 내디디고 무릎을 구부려 몸의 중심을 앞으로 쏠리게 하여 허리를 곧바로 세우고 뒷무릎을 곧게 펴면서 왼손을 들어 손아귀로 하단전에서부터 상대의 목을 향해 미는 동작입니다. 한 동작이 끝나면 좌품으로 돌아왔다가 걸음걸이 방향으로 내디디며 좌우측 교대를 실시합니다. 덜미제비는 서서 익히기에 가로밀기가 응용된 기술로서 상대의 목을 잡고 낚아채거나 중심을 흐트러지게 하는 손기술입니다. 원품 자세에서 왼손목을 구부려 손끝이 아래로 가게 하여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올렸다가 손목을 제치고 왼발을 일보 앞으로 내디디며 팔을 쭉 뻗어 상대의 목을 잡습니다. 그러면서 왼손끝이 아래로 가게 하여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올렸다가 손목을 제치고 팔을 쭉 뻗어 상대의 목을 잡고 동시에 왼발을 좌품이 되게 끌어들이면서 손목을 구부려 위에서 아래로 힘껏 잡아당긴 다음 왼발을 비껴 내디디며 걸음걸이 방향으로 나갑니다. 덜미걸이는 서서 익히기에 세워 밀기가 응용된 기술로서 상대의 목을 잡아채는 손기술입니다. 원품 자세에서 왼발을 일보 앞으로 내밀면서 동시에 왼손을 머리 높이 들어 올려 45도 방향으로 상대의 목을 잡아당기면서 정면을 바라보며 좌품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손의 모양은 활개짓 긁기와 같이 반대편 어깨 부분에 손끝을 꽂는 기분으로 하고 팔굽을 아래로 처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활개짓이란 두 팔을 힘차게 내어젓는 짓 또는 새가 두 날개를 치는 짓을 의미하듯 택견의 활개짓은 발질 사용에 있어 편안한 몸놀림과 공방의 조화를 이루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상하 좌우로 움직이면서 아름다움의 멋을 창조하는 수단이 되곤 합니다. 이 동작은 택견의 독특한 몸놀림의 기법 중 하나로서 굼실거리는 동작과 능청거리는 동작을 이용해 배심을 키워나가는 수련 방법입니다. 먼저 발을 들어올림과 동시에 두 손을 교차시킵니다. 들었던 발을 앞으로 내디디면서 교차했던 손을 힘차게 활개짓 제치기를 합니다. 무릎을 구부리면서 제쳤던 두 손을 활개짓 긁기로 몸 앞에서 교차시킵니다.
구부렸던 무릎을 펴며 허리를 앞으로 내밀면서 그대로 두 손 활개짓 제치기를 합니다. 발을 바꾸어 처음 자세로 돌아갑니다. 두 손 활개를 높게 교차로 긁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동작으로서 원품 자세에서 무릎을 약간 구부리고 왼발을 들어 올림과 동시에 두 손을 45도 방향으로 제칩니다. 왼발을 앞으로 내디딤과 동시에 무릎을 펴면서 제쳤던 두 손으로 활개짓 긁기를 합니다. 이때 앞으로 내디딘 발과 같은 쪽의 손은 어깨 높이가 되며 반대편 손은 가슴 높이로 활개짓 긁기를 합니다. 활개짓 두 손 크게 제치기는 두 손 활개를 높이 교차시켰다가 제치며 앞으로 나아가는 동작으로서 원품 자세에서 양 무릎을 약간 구부리면서 왼발을 약간 들고 양손 활개짓 긁기 형태로 교차합니다. 구부렸던 무릎을 펴면서 왼발을 앞으로 내디딤과 동시에 교차했던 두 손을 크게 제칩니다. 이때 팔의 위치는 활개짓 두 손 크게 긁기와 같으며 좌우 교대로 실시합니다. 지금까지 택견의 수련 과정 중 택견의 가장 기본이 되는 나아가며 익히기의 모든 수련 과정을 익혀보았습니다. 택견의 기본 자세와 응용 기술은 모두 우리의 전통무예 택견을 이해하고 발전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